아니 님들, 아니 이제 군단전이 중요한 거 아는데 나도 좀 관심 좀. 군단전 얘기하느라고 다들 바쁘네. 저기요, 군단전 다 정리됐어요? 됐어요? 어, 삼천 원 뭐 짜다고? 아니 왕의 천거서면 됐지. <laughs> 갖고 싶어요? 만원보? 나도 서, 처음에 그 생각을 했는데 왕의 천거서를 주면은 만원보로 뭐 못 뽑잖아, 제대로 된 거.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음, 음. 십오에서 십팔까지 남았어요. 그거 빨리 가서 쳐요. 오늘 아침 분들 받아요. 그 다음에 영상 공모전 참가 보상 백만 원. 좀 이게, 이것도 좀 짠 것 같아요. 멤버 랭킹 나는 뭐 했다고? 이게 랭킹에 있더라고요. 나 이거 신경 쓰고 한 게 아니었는데. 고마워요. 어, 신양도 받고요. 이게 왕의 천거서면은 밑에 애들까지 다 있는 거잖아. 내가 여기서 공손찬 뽑으면 난리 나는 거잖아. 이거 좀 솔트 안 대주냐? 어디 갔어? 아니야, 국가에서 찾으면 되는구나. 이 춘추에 있냐? 여기 있구나. 어. 어우, 잠깐만. 어우, <laughs> 저 손 떨려. 잠깐만, 나 그거, 그거 보기로 했잖아. 육손 보기로 했잖아. 잠깐 육손 보고 나 손 떨려서 못하겠어. 육손. <laughs> 육손. 얘가 얼마나 좋길래. 그러니까 꼭 방난입니까? 육손이야, 조조야, 뭐. 아니, 아니, 공손찬 아니고. <laughs> 그냥 드립이고. 어, 이거 뭐야? 이름의 하공. 전방부터 네 명을 높이 띄운다. 높이 띄우는 거에 내가 연계되는 게 없는데. 일제공격. 침묵. 연타. 불화살. 치유효과 감소. 실명. 아군 사망시. 이거는 진짜 그거네. 아군 사망시면. 아, 안 땡겨, 얘는. 일책 쓰러짐요? 육손 조조 지금 필요 없어요? 아군의 공격속도? 전체 무효화? 이것도 처치가 있네. 아, 아 마음에 안 들어. 피해 삼, 삼, 아. 기력 감소. 기력 감소. 기력 감소. 와, 쓰러진대, 쓰러진대. 와. 야, 기력 고갈. 이거 저주가 뭐예요, 저주? 처치는 적을 죽이면? 그렇겠지. 적을 죽이면. 조조는 삼 주년? 쓰러짐 저주. 이거 저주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알려주는 거 있, 있지 않았어요? 이거 어디, 나 그거 한참 찾았는데 못 찾았어. 저, 저주가 어떤 거고 뭐가 어떤 거고 그게 게임 내에 어디 있지 않았어요? 무효화의 상위 호환?
손문은 자폭되게? 자, 이제 뽑읍시다. 내 스킬 세 개를 다 봤는데 나는 방난을 뽑아야 되겠어. 자, 방난. 장수칸의 물음표에 있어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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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기력도 깎고 저주도 걸고 네가 딱이구나. 삼, 사, 구. <laughs> 왜? 아, 아니 방난도 오고 너도 오면 어떡해. 어, 왜, 왜, 왜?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. 일단 아들 좀 달래주고 올게요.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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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? 이야, 왜야? 됐어? 어.